코로나십구 사태로 지난해 어려움을 겪었던 청도군은 올해 코로나십구를 딛고 일어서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해 청도군의 주요 이슈와 정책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영상으로 함께하시죠.
어, 지난해 이월 십구일 대남병원에서 국내 첫 집단 감염이 발생하여 전 국민과 어, 모두의 관심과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으며 근거 없는 소문들로 불안감이 조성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청도에 대한 애정과 관심으로 결속된 우리 국민들은 불편과 피해를 감수한 채 자발적인 방역 활동을 펼쳤으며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전염병이 지역사회로 전파되지 않도록 노력하였고, 유관단체와 자매결연 도시 등에서 온정의 손길도 보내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면 위기 속에서도 전 국민과 공직자가 합심 결속하여 청정청도를 지켜내고 군정에 있어서는 역대 최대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기회의 한 해가 되었습니다. 포스트코로나 시대의 변화는 선택가, 선택이 아니고 생존의 문제입니다. 극복 과정에서 상생도, 어, 상상도 못했던, 어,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쏟아졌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 또 드라이브스루 농산물 판매가 대표적이며 공적 마스크에 또 사회적 거리두기, 투명 칸막이 설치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불러온 변화의 산물입니다. 이에 우리 군도 포스트코로나 시대에 걸맞는 신성장 동력을 발굴하여 민생경제 전략을 펼쳐 변화와 혁신을 추구할 것입니다. 청정도시 조성, 부자 농촌 기반 마련, 또 지역경제 활성화, 지역 특성을 살린 문화관광 육성, 전 세대가 만족하는 복지제도 강화, 에스오씨 확충과 또 정주환경 개선 등 현재 진행 중인 역점 사업들을 균형 있게 마무리할 것입니다.
예, 지난해 국도비 확보를 위해 신규 정책 수립과 예산 확보에 선제적으로 대응했던 결과 총 사십칠 건, 예, 팔백사십이억 원의 공모 사업이 선정이 되었고 국도비 예산 천팔백이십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그 결과 올해 예산은 작년보다 십팔 퍼센트 정액, 어, 정액이 되었고, 에, 금액으로는 칠백사십사억 원이 에, 정액이 된 사천팔백이십구억 원으로 에, 역대 최대 규모의 예산을 편성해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경제 상황을 타개함은 물론이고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행정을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투자 선도지구 지정사업, 또 청도 생활문화복합센터 건립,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 등 신규 공모 사업도, 어, 계획을 하고 있으며 중앙부처와 경상북도와 긴밀히 소통하고 국도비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올해 크게는 청도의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가져올 청도 자연드림파크 조성에 총력을 다하고 청도 수제맥주센터 건립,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본격 추진 등 경쟁력 있는 미래 신성장 사업을 유치 지원해서 지역 경기를 살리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지역 내 공공 일자리 창출, 또 사회적 경제적 기업, 또 중소기업 운전자금과 소상공인 특례 보증 지원, 중소기업 제품 홍보 마케팅으로 지역에서 일한 만나는 그 분위기를 조성할 것이며, 또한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청도시장 주차장 조성, 청도 사랑상품권 십 퍼센트 특별 할인, 청도 맛집과 안심식당을 발굴, 음식점 문화환경 개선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 밖에 코로나 시대에 걸맞게 청도 읍성, 신한랑 풍류마을 등과 같은 안전한 비대면 관광 지원을, 자원을 활용하여 청도군 음, 파크 루지를 개장하고 연간 이십만 명의 관광객을 유치하여 문화관광 경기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